지금 보시면은 이런 PC가 보이고 이런 뭔가 기계가 보이는데 이 아이가 실질적으로 장비를 컨트롤하는 기계에 해당합니다.
잠깐만요. 근데 왜 대외비인가요? 한번 만져볼까요?
혹시 우리 KTL에 들어오실 건가요? 보고 말 거야.
Hello. 아, 너무 이상한데? 오늘 너무 음침한 데 온 거 아니야? 무슨 지하철이야. 와, 오늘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, 알겠어. 아이, 진짜 내릴게. 아. 와, 여기 진짜 크다.
기실맨!
와, 더우니까 환청이 들리네.
기실맨!
거기서 뭐 하세요? 누구시죠?
오늘 선배지!
아, 선배님 안녕하세요.
Hello.
선배님 아까 저 위에는 왜 올라가셨던 거예요?
아, 오늘 마침 위에서 뭐 체크할 게 좀 있어가지고요. 올라가 있었습니다.
오늘 선배님의 후배로 들어오게 된 기실맨이라고 합니다.
아, 잘 오셨습니다.
네, 선배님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스마트HVAC 평가센터의 이동혁 선임연구원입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선배님, 제가 오늘 할 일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.
아, 예. 오늘 총 두 가지 미션을 하게 될 것인데요.
네.
첫 번째 미션은 저희 스마트 HVAC 환경 챔버를 이용하여 공기조화기의 시험 평가를 한 부분 한번 체험해 보실 것 같고요.
네.
두 번째는 저희 구축 장비 중에 AI 비전인식 챔버 내에서 인체 감지형 환기장치의 시험 평가를 한 부분을 한번 해보실 것 같습니다.
선배님, 말만 들어도 너무 어렵고 어지러워요. 제가 잘할 수 있겠죠?
아, 잘할 수 있습니다. 저희만 믿고 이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빨리 가시죠.
네, 가시죠.
아, 어지러워.
가시죠.
선배님, 제 말 잘 들려요?
안 돼요.
안 들려요?
안 돼요. 안 돼요.
아이씨, 그럼 저 퇴근할게요.
안 돼.
잘 들리나 보네. 선배님, 여기 근데 원래 이렇게 시끄러워요?
아, 여기 시험하는 곳이라 원래 좀 이래요.
아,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예요?
아, 여기는 냉난방 공조기기의 에너지 효율을 테스트하는 스마트 HVAC 환경 챔버입니다.
아, 선배님 이거 뭐 하는 기계예요?
아, 이거는 공기조화기입니다. 즉 보통 건물의 기계실에 들어가서 건물의 냉난방 공기를 공급하는 기계에 해당합니다.
아, 이거 보통 아파트 지하에 있는 거.
지하에 있거나 위에 있거나 층에.
맨 위에 있거나. 아, 선배님 그거 구경 좀 해도 되나요?
아, 예.
와, 되게 신기해요. 그럼 이 로프는 뭐예요?
아, 이거는 이제 물 배관에 해당합니다.
네.
이 공기조화기는 기본적으로 건물에 공기를 공급해 주는데 난방 혹은 냉방을 하기 위해서는 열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.
네.
물을 통해 가지고 난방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
선배님, 그러면 이 시험을 왜 하는 거예요?
이 공조기기의 에너지 효율이 좋은지 나쁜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물리적인 테스트가 필요합니다.
테스트가. 그러면 에너지 효율이 좋은지 안 좋은지 여기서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기업한테 보내는 거군요.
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
아, 이 KTL이 미래에 꼭 필요하다고 느낀 게 에너지 효율 문제가 정말 각광받고 있는 요즘에 계속해서 이런 관리와 평가와 시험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군요.
네네. 네네. 아, 예, 맞습니다.
아, 선배님 여기 뭐 신기한 데가 많은 것 같은데 저희 다음 장소도 한번 구경해 어디로 갈까요?
네.
선배님, 여기가 두 번째 공간이에요?
아, 예, 맞습니다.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전인식 챔버에 해당합니다.
앞에 있는 건 뭐예요?
아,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지금 이 시험 세팅은 아파트 거실에서 사람이 이쪽에 많이 몰려 있을 때 사람이 활동을 하면 호흡이 나오죠.
네.
이산화탄소 나오는 거를 인체를 감지를 해서 그를 기반으로 뒤쪽 안쪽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지만 환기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환기장치가 제대로 잘 제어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시험 세팅을 한 것입니다.
그럼 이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사람 역할이고 지금 총 6명이 한 아파트 공간에 있는 거네요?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쪽에 다 몰려있는 시나리오입니다. 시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계측을 해야 되는데요. 이쪽에 보시면은 뭐 여기가 이제 CO2 센서, 이산화탄소 센서입니다.
아,
그래서 지금 주변을 보시면은 총 5개를 배치한 세팅이고요. 그래서 여기 센서 같은 경우는 비교적 가까이 있기 때문에 농도가 좀 높게 나올 것이고, 이쪽에 있는 센서는 비교적 멀리 있기 때문에 낮게 나올 것입니다.
근데 이걸 해서 뭘 하는 거예요?
사람의 활동량이 시간마다 바뀌는 거를 모사를 하는 것이고요.
네.
뭐 예를 들면 아침 시간에는 그냥 조용하게 공부하고 있다가 뭐 점심 시간대 돼가지고 뭐 유튜브를 보면서 운동하는 시나리오면 이산화탄소 농도를 이제 변화를 제 컨트롤 룸에서 이제 변화를 시키고요. 다시 저녁 되면 사그라드는 이런 시나리오를 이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직접 하지 않아 자동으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볼 수 있는 거군요.
예, 맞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진짜 신기하다.
맞습니다.
저도 집에서 막 운동 이런 거 하거든요. 아, 근데 오늘은 다이어트가 필요 없는 게 여기 1000평을 걸어다니면서 야, 진짜 넓은 곳이니까 다이어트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뭐야?
어?
잠깐만. 줄넘기인데요?
아, 예, 뭐 하늘에 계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왕 하신 김에 한번 우리 시험에 한번 이렇게 한번 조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
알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산화탄소를 배출해 볼 텐데 선배님은 옆에서 응원해 주시나요?
네. 저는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화이팅!
아, 우리 그럼 5명이 운동하는 거예요.
네.
가겠습니다. 선배 어디 가시죠?
아, 저 잠깐만 하고 있어 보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하고 있어 보세요.
어디까지 가는 거야? 선배님, 저 2부 해야 돼요, 2부! 어디 가시죠? 우리 2부 해야 된다니까, 2부?